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에스겔 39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39장 1절에서 20절 말씀. 첫 번째, 하나님이 곡을 심판하심. 하나님이 곡을 심판하심. 온 세상에서 모든 큰 군대를 이끌고 하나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땅을 침략한 곡이 싸워보지도 못하고 순식간에 몰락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에서 싸우시기 때문에 아무도 적수가 될 수 없습니다. 침략군들의 시체가 순식간에 이스라엘 산 위를 덮으며 방치됩니다. 새와 들짐승의 먹이가 됩니다. 4절 말씀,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순식간에 죽은 자들이 너무 많아 장례식은 고사하고 매장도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곡이 이끌고 온 연합군의 나라들과 백성들도 치십니다. 6절 말씀, 내가 또 불을 마곡과 및 섬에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큰 군대를 보내 평안히 살던 하나님의 백성을 침략하게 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더 이상 평안을 누릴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곡과 연합군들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들을 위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하셨는가를 깨달은 이스라엘이 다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더럽히지 않을 것입니다. 열방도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7절 말씀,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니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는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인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해야 합니다. 교회의 영광이 수치를 당하는 것에 대해 울분을 토해야 합니다. 이런 부끄러움과 관련해 혹시 나의 잘못이 포함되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합시다. 이 땅에 떨어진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회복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짖는 어리석은 인생들을 용서하시고 이 땅을 지켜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름이 대한민국에서 다시 높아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이 하실 일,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이 하실 일. 이 일이 있을 날도 다름 아닌 여호와의 날입니다. 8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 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 날이 이 날이라. 하나님이 적들을 물리치시는 날, 적들이 싸워보지도 못하고 죽으면서 남긴 무기들이 다양합니다. 선지자는 그들이 남긴 무기를 큰 방패, 작은 방패, 활, 화살, 몽둥이, 창 등 6개의 단어로 설명합니다. 9절 말씀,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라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7해 동안 불태우리라. 여기에 이 무기의 전체를 요약하는 구절에 무기라는 단어를 더하면 가득 찬 만수가 되는 7이 됩니다. 침략자들은 죽으면서 그들이 가져온 온갖 무기를 모두 남겨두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적들의 시체에서 모은 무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무기에 붙어있는 목재와 나무를 떼어내 7년 동안 불로 태웁니다. 적들의 무기를 땔감으로 태우는 동안 이스라엘은 숲에 가서 땔감을 벌목할 필요도 없습니다. 10절 상반절 말씀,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벌목하지 아니하겠고. 이 군대는 원래 이스라엘을 약탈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사 오히려 그들이 큰 약탈을 당하게 됩니다. 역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회복의 승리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 약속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신약의 성도인 여러분에게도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심판주로 재림하시는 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인생, 모든 세력은 진멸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승리의 약속을 붙잡고 이 땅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궁극적인 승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에게도 주어질 것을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죄로 인해 오염되어 어그러진 순간들이 있을지라도 여호와의 날이 되면 모든 어그러진 것들이 바로 잡히게 될 것입니다. 그 약속에 있는 소망을 붙잡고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교만하게 외치는 악한 세력들이 무너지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한 세력 한가운데서 성도로 사느라 외롭고 지쳤던 여러분들은 주님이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영원한 승리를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고 이 땅에서의 믿음의 경주 신실하게 달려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회복될 것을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진 순간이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일이 우리 인생에 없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곡을 무너뜨린 하나님이 우리들의 마지막 날에도 영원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붙잡고 믿음의 경주 달려갈 수 있기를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회복될 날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망령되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하나님 돌아봅니다. 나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일은 없었는지 말씀 앞에서 하나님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여호와의 날의 궁극적인 승리가 곡을 무너뜨린 하나님을 하나님 통하여 역사 가운데 주어짐을 보면서 우리들의 마지막 날에도 예수로 말미암아 주어질 영원한 승리를 바라봅니다. 이 사실을 붙잡고 믿음의 경주 달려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